오늘은 전쟁의 승리는 기도에 달려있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아마도 러시아는 러시아가 군사적인 면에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훨씬 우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거의 다 군대를 다녀오신 어, 남자 성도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그분들 앞에서 군사적인 얘기를 좀 한다는 것이 공자 앞에서 어, 꼭 문자를 논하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해하시길 부탁드리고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는 어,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싸움이 있었는데 그런 무기들을 한번 이 전술이나 무기들을 잠깐 비교하자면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벗어난 지 약 한 달 반 정도 되는 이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한 번도 해보지 못했다가 광야 생활을 했기 때문에 무척 그들의 생활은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사백오십 년간 종살이를 한 민족으로서 제대로 된 무기는 전혀 갖추고 있, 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무기는 고작 단검이나 창, 몽둥이 또는 던지는 돌과 같은 것이 그들의 무기였습니다. 아, 그러나 아말렉 족속은 오랫동안 광야에서 살았던 유목민으로서 어, 광야의 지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싸움에도 능숙한 그런 전사들이었습니다. 어, 또한 아말렉은 낙타를 타고 빠르게 이동했으며 창과 투창, 활이나 화살, 청동, 단검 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이처럼 이스라엘은 이런 모든 전사, 전면에서 아말렉에 비해서 매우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현재 소련은 자신이 예측한 것과는 아주 다르게 장기전으로 가고 있어, 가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원인이 외부에 대한 병, 군사적 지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아말렉과 전쟁은 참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아말렉이 압도적인 승리의 상황을 예측할 수 있지만 이스라엘 뒤에는 하나님이라는 막강한 지원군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성도는 마귀와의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싸움은 마치 성도들이 이 땅에서 싸워야 할 영적 전쟁과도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말렉의 조상은 에서인데요. 에서는 야곱의 형입니다. 에서는 장자의 축복을 한 팥, 한 죽으로 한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린 육체의 정욕을 쫓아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 아말렉 족속 또한 에서의 핏줄이기 때문에 에서 못지않게 약탈과 압제를 좋아하는 그런 육적인 족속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야곱같이 축복을 소중히 여기며 천국을 사모하며 육적인 삶을 살기를 거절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아말렉과 같은 육신의 정욕이 영을 따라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다스릴 것입니다. 아, 인간은 영, 혼, 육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쁘거나 육신이 연약하면은 연약해서 이렇게 기도하지 못하게 된다면 마귀의 공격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이 피곤하지 않도록, 또한 너무 바쁜 스케줄이 되지 않도록 스케줄이나 육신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아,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부터 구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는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아, 제가 오늘 너무 긴장을 한 탓에 본문을 까먹고 설명을 했습니다. 아휴, 죄송합니다. <laughs> 본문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같이 읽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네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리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아, 또 끊겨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오늘 읽은 이 아말렉 족속과 이스라엘의 전쟁을 통해서 어떻게 이 성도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것인지에 대한 기도의 전략과 전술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첫째, 기도로 반드시 승부를 보아야겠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최고 리더자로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쟁하고 있을 때 전쟁이, 전쟁에 직접 참여하지 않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아, 모세처럼 리더는 세상에 그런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합니다. 열왕기상 하 또한 역대상 상하를 보면 왕들이 신앙에 따라 나라가 평안하고 또는 전쟁이나 재앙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부모가 어떤 신앙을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복이 임하거나 저주가 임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나 가정의 리더자들은 위기시 가장 먼저 기도로 승부를 보고 말아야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기도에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라도 길을 내실 것입니다. 아, 둘째는 합심기도는 이 땅의 문제를 푸는 키입니다. 공동체가 환난을 당할 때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은 합심기도가 필요합니다. 모세처럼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받았지만 모세는 혼자 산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아, 기도의 동역자인 바로 아론과 훌입니다. 예, 아론과 훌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자면은 아론은 모세의 형이었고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직접 불러서 기름 부어서 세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는 훌과 함께 이스라엘의 지도자 역할을 했던 인물입니다. 훌 또한 유대의 전승에 의하면은 모세의 누나인 미리암의 남편으로서 모세에게는 매형이 됩니다. 이처럼 이들은 모세와 가까운 사이였고 신뢰할 만한 기도의 동역자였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 아브라함 링컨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아브라함 링컨은 네 번의 기도를 선포했던 사람입니다. 두 번은 감사기도이고 두 번은 국가적 금식과 기도의 날을 선포했습니다. 특히 두 번은 국가적 금식과 기도의 날을 선포한 두 번 중에 한 번은 자발적인 그런 선포였고 한 번은 또한 상의원에서 의해서 선포되었습니다.
이렇듯 아브라함 링컨 주위에는 기도의 사람들이 있었고 또한 국가, 국민이 기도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에스더 또한 유다가 멸망할 위기에 처했을 때 삼 일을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그런 에스더 옆에는 모르드개라는 기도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또한 유다 민족이 에스더의 동역자가 되어서 같이 기도했습니다. 기도의 동역자는 교회, 교회의 리더 자리들이나 가정 또한 개인에게 필요합니다. 교회의 어려운 일이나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리더자들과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합심 기도를 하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로 남편이나 아내가 또는 온 가족이 합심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늘의 문을 여는 큰 축복입니다. 혹시 가족 중에 기도의 동역자가 없거나 그렇다면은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교회 안에서 기도의 동역자를 만드셔서 합심으로 서로 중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는 상황을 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아론과 훌과 함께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산에서 올라간 거는 어, 싸움을 보고 직접 보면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고, 아, 또한 이스라엘이 이긴 것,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이긴다는 것을 알고 모세의 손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이런 것은, 이런 것은 국, 기도의 전략적인 것인데, 국가적인 기도를 할 때는 정확한 정보를, 어, 상황을 보고 또한 정보를 가지고 전략을 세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넷째는 기도하고 행해야 됩니다. 모세는 기도했고 여호수아는 실제적으로 전쟁을 했습니다. 아, 기도만 하면 될 일이 있고 또한 기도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 가정이나 개인도 기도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제가 잠깐 간증하면 십오 년 전에 제가 운전면허증을 갱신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비자가 만료되었고 fingerprint는 끝나서 운전 아니 영주권만을 기다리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당시에 아, 운전면허증이 좀 만료되어서 어쩔 수 없이 갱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아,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또한 비자 요건을 가지고 아, 갔습니다. 당당하게 갔는데 당연히 거기서 어, 비자가 만료됐다는 이유로 서류를 제출하지도 못하고 거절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또 기도 하루 금식하고 기도하고 또 찾아갔습니다. 왜냐하면 두드리고 찾고 그렇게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간 것입니다. 미국에서 사신 분들은 사실 아시겠지만 영, 아니, 비, 운전면허증이 없이 운전한, 아, 운전면허증이 없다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이제 서류를 좀 준비해서 나름대로 준비하고 금식하고 또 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 같은 곳으로 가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시티로 또 찾아갔습니다. 아, 그때는 예약제가 없어서 하루 종일 이렇게 기다렸는데 제 머릿속에는 이제 구하라 그 말만 생각하고 어, 찾아갔는데 하필이면 그날이 그 전체 빌딩이 좀 정전이 된 날이어가지고 하루 종일 기다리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프론트 데스크에 있는 분한테 갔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의 사정까지 또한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갑자기 어, 어떠한 서류가 정확히 필요하다는 것을 그분은 알고 있어서 정확한 그 필요한 서류를 쪼, 서류 쪽지에다 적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름도 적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올 때는 꼭 이 쪽지를 가지고 나를 찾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쪽지를 또 그분이 말한 대로 또 다음에 또 기도하고 하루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분이 말한 그런 모든, 모든 서류를 갖춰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그분이 갔더니 그분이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또 바뀌더라고요, 그분으로. 그래서 그분에게 막바로 찾아갔더니 그분이 모든 줄 서는 것들, 거기 가면 두 번을 줄 서는데 두 번 줄 서는 것들 다 패스하고 막바로 딴 분한테 넘기더니 서류도 보지도 않고 이렇게 운전면허증을 갱신하게 됐습니다. 근데 어, 그분이 아마도 제 생각에는 매니저급 정도 되는 좀 높은 위치에 있었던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긴 이야기인데 사실은 짧게 했습니다. 근데 만약 아, 제가 한두 번만 금식하고 그곳만 찾아갔다 했으면은 저는 아마 고생을 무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 붙잡고 영주권, 아, 아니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나오기까지 열심히 찾고 구하고 두들겼습니다. 그래서 받아낸 것입니다. 예, 현재 에스더 기도운동 한 시간을 하고 있는데 우리 중보팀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족 구원을 위해서 릴레이 기도를 지금 하는 중입니다. 아, 우리 중보팀에 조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아, 기도했다고 기도하고 간구했으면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가족에게 가서 반드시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 전해야 된다고 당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두 번 전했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어, 어, 듣던지 안 듣던지 계속 전하시라고 이렇게 권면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다섯째, 여호수아와 모세의 사역이 이렇게 달랐듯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각각 다른 사역으로 부르신다는 것을 이해하고 서로 협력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몸 가운데 분쟁이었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를 들어서 선교사님들과 이 중보자들이 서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협력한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아, 예, 성경을 읽으면서 드는 생각이 있는데요. 특히 아, 선지자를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각 선지자마다 다른 모양으로 부르신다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에스겔 같은 경우는 두루마리를 하나님께서 먹이셨고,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말씀을 예레미야 입에 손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스랍이 불로 이사야의 입술을 정결케 했습니다. 이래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입술이 되어서 백성에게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다른 선지자와 조금 다르게 부르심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 모세는 특별하게 그의 손을 좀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지팡이가 뱀이 되었을 때 그 뱀의 꼬리를 모세가 손으로 잡게 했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손으로 뱀을 잡자 뱀은 다시 지팡이가 됩니다. 그리고 모세의 손을, 멀쩡한 손을 품에 품으라 하면 그 품에서 또 꺼내자 그 문둥병 같은 것이 발합니다. 그리고 다시 품에 넣자 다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손으로 어, 홍해에, 홍해에 손을 내밀자 홍해가 갈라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 이처럼 예레미야와 이사와 에스겔의 입이 하나님의 입이 되었다면 모세의 손은 하나님이 되어 손이 되어서 이렇게 사용되어졌습니다. 르비딤에서 높이 올린 모세의 손은 하나님의 중보의 손이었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높이 올린 그 손과 비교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모세의 손은 전쟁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알린 깃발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 후 제단을 쌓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 여호와 니시는 히브리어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라는 뜻입니다. 예, 모세의 손은 하나님의 깃발이 되어서 이 하나님의 깃발이 높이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겼고, 하나님의 깃발이 내려가면 이스라엘이 패였습니다. 패했습니다.
공동체나 개인의 영적 전쟁의 승리는 기도에서 이루어집니다. 기도를 하지 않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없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도울 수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인본적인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비록 사실은 모세처럼 그런 능력 있는 중보자의 기르시, 부르심을 받지는 못했을지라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계시다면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주여 부르짖으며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또한 하나님의 깃발이 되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슨 일이 있을 때 세상적인 방법을 찾기 전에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 우리들을 중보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의 리더자들이, 우리 가정의 리더자들이 기도의 용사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합심하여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여서 서로를 사랑으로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